말 그대로 입 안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의미를 합니다. 주로 혀, 잇몸, 그리고 잇몸 안쪽, 뺨 안쪽에 생기는 염증을 구내염이라고 하는데요. 서양의학에서는 이 구내염을 크게 나누면 아까 말씀하신 아프타성 구내염, 우리가 흔히 피곤할 때 입안이 헐었어 라고 얘기하는 그런 2주 정도 지나서 아무는 구내염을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또 피곤할 때 입술가가 부르트면서 물집이 생기면서 구내염이 생기는 경우는 헤르페스성 구내염이라고 해서 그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노인이나 어린아이 같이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들이 이 칸디다균이라고 하는 곰팡이균에 의해서 구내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서양의학에서는 이런 구내염의 원인을 과로, 스트레스 혹은 영양 부족 같은, 특히나 이제 비타민 B12, 엽산, 철분들이 부족할 때 구내염이 잘 생긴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요, 크게 세 가지 정도 원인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의보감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설자 심지 묘라는 문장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혀라는 것은 심장에서 붉은 싹이 이렇게 자라 올라와서 입안에 싹이 탁 튼 것이 혀다라는 문장인데요. 심장에서 이렇게 싹이 쭉쭉쭉 위로 올라와서 올라온 것이 이렇게 혀처럼 보인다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이처럼 심장의 상태와 입, 혀 이런 질환들이 굉장히 연관이 깊다는 걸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아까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주로 우리가 화병, 심장이 열이 찬 이런 화병, 그리고 주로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구내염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 이렇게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해부학적으로 볼 때 입과 식도와 이 위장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 위장이나 식도의 염증들이 위쪽으로 영향을 끼칠 경우에 입안의 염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까 시청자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만성적이고 자꾸만 재발되는 구내염에 관한 부분인데요. 우리 몸에서 눈과 코, 입같이 이런 점막이 있는 부분들은 항상 눈에서는 눈물, 코에서는 콧물, 입에서는 침이 분비가 되면서 이런 점막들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 있는 점막들은 촉촉할 때 제 기능을 할 수 있고 건강하게 유지가 되는데요. 주로 만성적으로 이렇게 구내염이 있으시다 하는 분들을 진찰을 해보면 입이 말라요, 입이 건조해요, 그 다음 갈증이 자주 납니다. 혀가 갈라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입안이 마르는 듯한 증상을 많이 호소를 하십니다.
이렇게 입이 말라서 진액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점막이 재생되지가 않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런 원인 때문에 자꾸만 만성적으로 구내염이 생기는 건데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그럼 물을 많이 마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실 수 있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피부가 건조할 때 물을 찍어 바른다고 피부가 촉촉해지진 않죠. 이 로션, 적당한 유분이나 기름기가 있는 이런 진액이 더해져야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 입 안이 점막이 건조해져서 염증이 계속될 때는 단순히 물을 마신다고 이게 해결되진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름기가 있는 진액이 충분히 확보가 돼야 이 구내염이 낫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진액들은 어디서 확보가 될 수 있냐? 우리 참깨를 짜면 참기름이 나오죠. 이런 곡식이나 그다음 호두, 잣 같은 걸 보면 기름기가 쫙 흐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견과류, 그다음 등푸른 생선들, 고등어를 봐도 기름기가 많이 흐르죠. 이런 해산물에서 나오는 기름들을 꾸준히 충분히 섭취를 해주실 때 우리 몸의 진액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이런 건조로 인한 재생이 안 되는 점막의 염증이 계속되는 질환들을 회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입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글을 통해서도 구내염을 치료할 수가 있는데요. 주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약재로는 청대라고 해서 파란색 고운 가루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물에 타서 가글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은 청대가 구하기 힘들어요 라고 하시면 백반 가루도 염증을 깔아앉히고 그다음 상처 회복을 돕기 때문에 백반 가루로 가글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백반 가루도 구하기 힘들고 청대도 구하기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집에 꿀 많이 이용하시죠. 민간요법에서도 구내염, 입이 헐었을 때 꿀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꿀보다는 그 벌집에서 추출한 프로폴리스라는 그런 성분들이 이 상처 회복엔 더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용해 보시고요. 잘 안 되시면 가까운 한의원 방문해 주십시오.